안녕하세요. 블루라커룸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국제대회인 브이엔엘이 한창인 가운데 V리그 긴급 속보가 떴습니다. 페퍼저축은행 신임 감독인 아헨킴이 단 한 경기도 치르지 않고 전격 사퇴했다는 소식입니다. 근데 이게 좀 웃깁니다. 오늘 처음 나온 아이뉴스 이십사 기사에 따르면 해외 에이전트 사이에서 아헨킴 감독이 미국으로 돌아가기로 결정했다는 얘기가 나왔고, 구단은 상황을 파악하고 있고 곧 아헨킴 감독의 거취에 대해 발표를 할 예정이라고 했는데요. 불과 삼십 분 만에 기사가 수정됐습니다. 수정된 부분은 구단은 상황을 파악하고 있고라는 부분이 구단은 상황을 이미 파악했다라고 바뀌었습니다. 파악하고 있다가 파악했다라고 바뀐 거죠. 이거 좀 냄새가 나죠. 그리고 이후 연합뉴스에 따르면 아헨킴 감독 가족과 관련한 개인 사정으로 사퇴 의사를 밝혔다고 했고, 이미 어제 미국으로 돌아갔다고 합니다. 당분간은 이경수 수석 코치가 팀 훈련을 맡고 새로운 감독도 찾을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페퍼저축은행은 지난 시즌 초대 감독인 김형실이 연패 속에 중도 사임하고 이경수 수석 코치가 대행을 맡았죠. 그리고 올해 이월 조금은 뜬금없이 미국 브라운대학 감독이었던 아헨킴을 새로운 감독으로 선임합니다. 이때 배구팬들 좀 당황했습니다. 아헨킴이 도대체 누구야? 좀 뜬금없었지만 미국 대학 리그에서 나름 성과를 거뒀다는 얘기가 알려지면서 외국인 감독 지도자에 대한 기대가 있었는데요. 그리고 아헨킴 감독 에프에이와 아시아쿼터 그리고 외국인 선수 트라이아웃까지 굵직굵직한 비시즌 일정을 소화했습니다. 아코에서 엠제이 필립스, 트라이아웃에서 야스민 등 영어 되는 영어권 선수들, 네, 소통을 위해서인지 이러한 영어권 선수들 뽑았었죠. 근데 갑자기 오늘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개인 사정이라고 한 거 보면 구단 경질은 아닌 아헨킴 본인이 스스로 나간 것 같은데요. 이게 정말 개인 사정인지 구단과의 문제나 갈등 때문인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개인 사정이라는 한 단어 외에 지금 다른 설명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갑작스럽게 출국을 해버렸기 때문에 이 말을 곧이곧대로 믿어야 할지 의문이 좀 듭니다. 페퍼저축은행 이번 에프에이 때 이고은 사태로 얼마나 많은 배구 팬들로부터 비난을 받고 그랬는데 또다시 이슈의 중심이 됐습니다. 정말 기사대로 아헨킴이 떠난다면 이제 팔월 코보코까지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새 감독을 찾는다고 하니 정말 정신없는 오프 시즌이 될 것 같고요. 과연 이고은 사태와 이번 아헨킴 감독건 구단 프런트와의 문제는 없는 것인지 조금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페퍼저축은행 지난 이천이십일 년 창단하고 이제 세 번째 시즌 맞이하는데요. 이제 신생 구단도 아니죠. V리그 짬밥도 나름 먹었고 이번 에프에이 시장에서 큰 돈도 쓰면서 광주, 호남 배구 팬들이 기대를 모았는데요. 이고은 사태의 충격파가 얼마 지나지 않아 또다시 아헨킴 감독 건으로 배구 팬들이 도마에 올랐습니다. 네, 아헨킴 감독 관련 추가 소식이 들어오면 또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블루라커룸이었습니다.